네, 이천십오 에스비에스 프로볼링 올 시즌 참 저희가 많은 경기를 경상도 지역에서 만날 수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강원도 원주로 왔습니다. 아, 가을비로 지금 낙엽이 지고 있는데 숨가쁘게 달려왔던 한 시즌이 이제 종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단 두 개의 대회만이 남아있는데요. 이번 대회는 십일월 칠일부터 십삼일 일주일 동안 원주에서 펼쳐지고 있고요. 오늘 총 다섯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여자 단체전과 개인전 결승, 그리고 이벤트 경기로 특별히 한일 국가대항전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렇죠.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남자 단체와 개인 결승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총 상금 오천만 원이 걸려있는 대회입니다. 특히 시즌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대회 우승자에 따라서 엠브이피 방향도 좀 정해질 수가 있거든요.
엠브이피 포인트 랭킹 선수들의 촉각이 곤두서 있죠.
네, 어떤 선수가 우승컵을 가져가면서 아, 엠브이, 시즌 엠브이피까지 가져가게 될지 끝까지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일본 선수들이 초청을 받아서 왔는데 일본 선수들의 모습이 잠깐 보였는데요. 아, 아무도 결승에 올라오진 못했어요.
아, 남자 선수 같은 경우에는 라운드 로빈까지 두 명의 선수가 올라와서 선전했습니다만은 티비 파이널까지 진출하는 데는 실패를 했고요.
네.
여자 선수 같은 경우도 두 명이 준결승까지 올라왔습니다만은 티비 파이널 진출에는 실패했습니다.
네, 그래서 남자부와 여자부 모두 결승전은 우리 한국 선수들 대결이 되겠습니다. 먼저 원주시장 원창묵 시장의 환영 인사 함께 만나보시죠. 선수들도 그동안 한국에 오면 삼호컵은 다들 많이 참가를 해봤는데 이런 대회는 처음이다. 원주는 처음 와봤거든요.
그렇죠. 원주는 처음이죠.
네.
일본 선수들이 원주 대회에 초청해 주셔서 고맙다. 내년에도 꼭 다시 참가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힐 정도로, 어, 선수들의 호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네. 네, 경기도 지역, 뭐 서울 지역, 그리고 대전에서도 국제대회가 있었는데 자, 이렇게 강원도를 또 일본 선수들이 처음으로, 어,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색다른 아름다움을 느끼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여자 단체전부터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단체전은 퍼펙트 코리아와 로드필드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이 두 팀이 구미 대회에서 결승에서 만났던 팀인데 다시 한번 맞붙게 됐네요.
그렇죠. 이천십오 시즌 단체전 삼 연승에 도전하는 퍼펙트 코리아 팀과 지난 칠월 구미 새마을컵 대회에서 퍼펙트 코리아 팀을 상대로 일 승을 거둔 로드필드 팀이 다시 만났어요.
네.
과연 퍼펙트 코리아 팀이 설욕전을 펼칠 것인지 아니면 로드필드 팀이 이기고 단체전 최다승 이 승의 대열에 합류하느냐가 관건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퍼펙트 코리아는 사실 올 시즌 단체전 결승만 네 번을 치렀고요. 그 가운데 두 번의 우승 경험이 있습니다. 로드필드 역시 올 시즌 한 번 우승을 했고요. 그 상대가 퍼펙트 코리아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두 팀 시작하겠는데요. 로드필드 최현숙 선수부터 투구하겠습니다.
자, 프로 삼 년 차고요. 이천십삼 년 데뷔해에 우승을 거뒀던 선수입니다. 자, 최현숙 선수 안정감 있게 스트라이크로 출발합니다.
그렇습니다. 최혁순, 최현숙 선수 로드필드 팀을 단체전에 끌어올린 일 등 주역 공신이죠.
네. 같은 팀 선수들 중에서는 가장 프로 경력이 적은 선수지만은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최현숙 선수고요. 퍼펙트 코리아는 한 솔 선수가 일 번 주자입니다. 네. 자, 한 솔 선수는 올 시즌 퍼펙트 코리아 팀에 합류해서 이제 퍼펙트 코리아 단체전의 강자 항상 결승에 올라오는 팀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팀의 주역이죠. 로드필드 팀에 최현숙 선수가 있다면 퍼펙트 코리아 팀에는 한 솔 선수가 있어요.
네.
첫 투구에 최현숙 선수와 한 솔 선수가 맞불로 어, 초구를 던졌는데 둘 다 다 스트라이크로 시작을 했어요.
네. 로드필드 한정희 선수 프로 팔 년이고요. 총 네 번의 우승 경험이 있는 선수입니다. 자, 한 핀이 남네요.
약간 두껍게 진입이 됐죠. 아, 별명이 천상 여자일 정도로 <laughs> 다소곳한 여자.
아, 그렇군요. 네.
그러나 볼링에 있어서만큼은 누구한테도 질 수 없는 집념을 가진 선수예요.
네 번의 우승이 있지만은 이천십사 년과 올해는 우승이 나오지 않았고요. 올해 좀 주춤했어요. 삼십일 위가 가장 좋은 성적이었네요.
그렇습니다. 당진대회만 가면 꼭 우승을 하는, 당진대회에서 사 승 중에서 삼 승을 기록한 한정희 선수죠.
<laughs> 그렇죠. 올해 당진에서 대회가 좀 있었으면 <laughs> 좋았을 텐데요.
내년에는 유치가 될 거라고 어, 예상을 해봅니다.
네, 한정희 선수 한 핀을 잘 커버했습니다. 퍼펙트 코리아 두 번째 김령희 선수입니다. 프로 일 기 데뷔해였던 이천팔 년 태영컵에서 우승했습니다. 아, 자.
일삼 포켓에 정확하게 들어갔는데 지금 팔 번 핀이 남았어요.
네.
아쉬움을 지금 액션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아, 김령희 선수 별명이 끈적끈적한 선수예요.
네.
아, 모든 경기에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상위권에서 맴돌 정도의 집중력을 보이는 김령희 선수죠.
네. 팔 번 핀이 그렇게 많이 남는 경우는 없는데.
그렇습니다. 아, 아쉬운 상황이죠. 팔 번 핀이 남는다는 것은.
네. 네, 좋습니다. 자, 두 팀 나란히 스트라이크 이후에 커버로 처리를 했습니다.
지금 로드필드 팀과 퍼펙트 코리아 팀은 알게 모르게 지금 자존심 싸움을 <laughs> 굉장히 좀 하고 있어요.
<laughs> 네.
어, 일 승 일 패 그것을 서로 상대한테 주고받은 그런 팀이거든요.
네, 이영미 선수. 아, 두 핀이 남습니다. 이 번과 팔 번. 이영미 선수도 당진에서 우승한 경험이 있는 선수죠.
그렇죠. 당진에서 일 승을 거둔 선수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타겟에서 약간 밖으로 조금 밀려나간 상황인데, 이영미 선수 같은 경우는 초창기 데뷔 때부터 로드필드 팀 소속에서 한 번도 다른 팀으로 이적을 하지 않을 정도로 의리를 지키고 지금까지 로드필드 사람으로 지금까지 선수 생활을 계속하는, 음, 그러한 선수죠.
음. 아. 네. 두 핀 팔 번이 이 번 뒤에 가려져 있습니다. 어, 이걸 놓쳤어요.
어, 쉽지 않았어요. 아, 지금 이영미 선수가 파악하고 있는 레인 컨디션과 지금 현재의 레인 컨디션이 지금 많이 차이가 나고 있어요. 이영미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예상이 백엔드에서의 반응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영미 선수의 볼은 반응이 지금 적게 지금 나타나는 그런 현상으로 미스를 했어요.
음. 네. 박희복 선수. 아, 이게 극적으로 넘어가네요.
<laughs> 웃음을 만들어내네요. 예, 박희복 선수, 박희복 선수도 지금 얇게 진입이 됐는데 그게 핀 액션에 의해서 어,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laughs> 네. 다시 한번 보시죠. 네, 포켓에 얇게 들어갔었고요. 마지막 한 핀이 남을 뻔했는데 모두 쓰러지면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이번 본선 경기에서도 한솔 선수를 잘 케어하면서 팀 분위기를 가족적인 분위기, 편안한 분위기로 만들어서 팀이 단체전에 올라가게끔 하는 일 등 역할을 한 박희복 선수였어요.
음. 네. 이 팀은 점점 더 호흡이 잘 맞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솔. 좋습니다. 한솔 오늘 두 투구 모두 스트라이크입니다.
역시 한솔 선수 이번 그 티비 파이널에는 진출을 못했습니다만은 준결승전에서 스트라이크 한 개 차이로 아쉽게 티비 파이널 이 위까지 진출하는 파이널에 진출을 못한 아쉬움이 있는 선수인데, 아, 이번에는 이전까지는 항상 단체전 때 티비 파이널에 진출을 개인전이 한 상황에서 단체전을 맞이했는데 이번에는 본인이 얘기했듯이 단체전에 몰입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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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질 순 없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laughs> 어, 이번에
어, 지금 한정희 선수가 두껍게 들어가서 스플릿을 만들었어요.
네.
경기 전에 만나봤을 때 퍼펙트 코리아 팀의 의욕이 대단했어요. 두 번 질 수 없다 하는 얘기를 좀 했었고, 로드필드 팀은 우리가 이 승으로 다시금 그 자리를 쉽게 내주지 않겠다 하는 신경전이 좀 있었는데 지금 초반전의 양상은 퍼펙트 코리아 팀의 분위기로 가지 않나 하는 흐름이네요.
음. 네. 네. 로드필드는 이번에 우승해서 단체전 왕좌의 자리에 앉겠다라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아, 이번에 다시 한번 오픈 프레임이 됩니다.
김영희, 그렇습니다. 김영희 선수가 말을 받아서 그럼 지금의 왕자는 로드필드라는 말이냐 하는 <laughs> 우스갯소리를 서로 있었어요.
네. 신경전이 좀 있었어요. 네.
어, 단체전의 신경전이 대단했어요.
네. 퍼펙트 코리아 지금 더블까지 만들어졌고요. 김영희 선수의 투구 이어집니다.
자, 열 핀 모두 쓰러지면서 퍼펙트 코리아 터키를 기록합니다.
일삼 포켓의 진입 두 번에 다 성공을 했죠. 어, 그런데 첫 번에는 팔 번 핀이 아쉽게 남았습니다만 이번에는 완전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김령희 선수예요.
네.
한 솔 선수 다음으로 큰 앵글을 구사하는 여자 선수로서는 어, 흔치 않은 그런 구질을 구사하는 김령희 선수죠.
네. 자, 먼저 좋은 분위기를 만들었고요. 이어서 로드필드 역시 스트라이크로 이어집니다. 이영미 선수가 앞선 투구에서 실수가 좀 나왔는데,
음, 노련미에서 나오는 그런 투구죠.
네.
처음에 굉장히 좀 아웃사이드로 치우치는 그런 볼링을 구사했었는데 바로 레인 파악을 해서 일삼 포켓에 정확하게 진입을 시켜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었어요.
네.
박희복 선수 쉽게 쉽게 치면서도 밸런스를 정확하게 유지해서 일삼 포켓에 일관성 있게 진입을 시키는 선수다 하고 지난번에 소개를 했었는데 역시 그 어프로치에서 동작은 굉장히 쉬우면서도 리듬과 밸런스를 정확하게 맞추는 선수예요.
퍼펙트 코리아 스트라이크 행진은 끊어졌지만 남아있던 십 번 핀을 커버했습니다.
지금 많은 핀차로 퍼펙트 코리아 팀이 앞서고 있는데 그전 같은 경우는 십 번 핀이 남았을 때 단체전 팀들이 올라와서 미스를 하는 경우가 가끔 있었는데 요즘은 거의 미스가 없어요.
네. 아, 그렇죠. 여섯 번째 프레임 최현숙 선수입니다. 자, 시원한 스트라이크. 오늘 최현숙 선수 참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최현숙 선수가 투구하기 전에 제 마음속으로 최현숙 선수가 여기서 더블을 만들고 기초를 만들지 않으면 어렵다, 이 역할을 최현숙 선수가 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스트라이크로 더블을 만드는 최현숙 선수예요.
네, 최현숙 선수 항상 굉장히 안정감이 느껴지거든요.
그렇죠. 어, 성격도 그렇고 어, 구질도 그렇고 안정성 있는 볼링을 구사하고 또 항상 일정하게 자기 스윙을 가져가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선수예요.
네, 자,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겠다는 일념으로 지금 투구 순서를 바꿨습니다.
그렇죠. 현명한 선택인데 에, 이것이 성공하면 최현숙 선수 로드필드 팀을 다시 접전의 양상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기회입니다.
자, 전략이 통하지 않았군요. 아홉 핀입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투구가 얇게 조금 얇다고 판단을 한 거예요, 본인이. 그래서 어, 긴장도 한 것도 있겠지만 일삼 쪽에 조금 헤드핀 쪽으로 두껍게 진입시킨 것이 사 번 핀이 그대로 남는 음, 그런 불운이 지금 어, 발생이 됐어요. 최현숙 선수, 아, 아쉽습니다.
네. 더블에서 스트라이크 행진이 멈췄고요.
일단 로드필드 팀은 두 번의 오픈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아, 좀 연속 스트라이크 나와서 만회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이 한 세 프레임 반 정도가 지금 차이가 나고 있는데 로드필드 팀은 무조건 스트라이크로, 어, 연속인 스트라이크로 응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퍼펙트 코리아 팀은 안정적으로 지켜가도 무난한 점수를 지금 유지하고 있어요.
네. 자, 퍼펙트 코리아가 처음으로 투구 순서를 바꿨는데 김령희 선수가 삼, 육십을 남깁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어프로치의 동작이 팔과 다리의 동작이 밸런스가 맞지 않았어요. 그래서 스피드가 빠진 상태에서 볼이 나가는 바람에 백엔드에서의 볼 반응이 일 번 쪽으로 치우치는 그런 현상이었었는데 지금은 어프로치 동작이 리듬이 좀 맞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다시 점검을 좀 한번 해봐야 될 상황이에요.
자, 네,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볼링 용어들이 뭐 영어가 많이 있는데 삼 번과 육 번, 십 번이 남을 때는 포이즌 아이비라고 얘기하죠.
그렇죠. 보시는 시청자 입장에서는 어프로치 타임이 그게 그건 것 같지만 거기에서 나오는 미세한 차이가 볼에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 지금 같은 김령희 선수 같은 스타일도 어프로치 동작에서 밸런스가 맞지 않기 때문에 볼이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은 그런 상황이에요.
네. 한정희, 네, 좀 얇은 듯 했는데요. 스트라이크로 이어집니다.
볼이, 에, 볼이 헤드핀 쪽에서, 헤드 쪽에서 빨리 빠져나가는 바람에 백엔드에서의 볼 반응이 생각보다 많이 발생이 돼서 그것이 스트라이크로 연결됐어요.
네. 일단 팀이 아주 중요한 스트라이크를 기록해 줍니다. 로드필드는 이제 여기서 이어가야겠고요. 퍼펙트 코리아 팔 프레임 한솔 선수입니다. 한솔 선수가 지난번 안동대회 개인전에서 굉장히 <laughs> 쓴맛을 봤어요.
그렇죠. 저조한 성적으로 본인이 멘붕이 왔다고 할 정도로.
네. 자, 하지만 오늘은 완벽한 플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솔 선수가 단체전에 경기를 할 때 항상 개인전이 티비 패널에 올라가기 때문에 그것을 염두에 두고 항상 신경을 쓰면서 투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개인전에 신경을 쓰지 않고 단체전에 몰입하고 거기에 모든 것을 주력할 수 있는 음, 경기력을 보여주기 때문에 더더욱이 시원한 스트라이크로 연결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아. 네. 팀의 막내답게 아주 귀여운 모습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렇죠. 자, 이영미 선수 스트라이크 나와야 돼요.
아, 칠 번 넘어갑니다. 다행히 십 번만 남아있습니다.
지금 상황 같은 경우는 칠 번이 서 있든 아니면 넘어가든 별 의미는 없어요.
네.
어, 스피아를 처리하느냐 아니면 스트라이크를 만드느냐의 그런 차이였었는데 무조건 지금 상황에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지 않으면 따라가기 힘든 지금 점수 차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뭐 큰 의미는 없는 상황인데 일단은 커버를 한 다음에 어, 나인 프레임을 기대해 봐야 되겠습니다.
네, 일단 커버했고요.
이영미 선수 지금 투구 동작이 밸런스가 맞지 않는 걸 보면 많이 긴장해 있어요.
음,
어, 백전노장인 이영미 선수도 지금 점수 차이가 많이 나니까 어, 많이 긴장한 상황에서 지금 투구를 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아홉 번째 프레임 박희복 선수. 자, 한솔 선수에 이어서 더블 기록합니다.
아, 여유가 있어요.
네.
자기 스윙을 가져갈 수 있는 점수차가 벌어졌고 또 여유 있게 스윙할 수 있는 지금 분위기가 형성되기 때문에 퍼펙트 코리아 팀은 지금 편한 상황에서 지금 투구를 하는 것이고, 로드필드 팀은 굉장히 지금 쫓기는 상황에서 투구를 하기 때문에 아, 스트라이크로 더블로 연결을 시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완벽하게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되면 좀 뒤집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구미대에 이어서 음, 설욕전에 성공할 것인가 하는 것을 얘기를 했었는데 거의 지금은 팔 부 능선을 넘어서 어, 설욕을 하는 퍼펙트 코리아 팀이네요.
네. 자, 마지막 십 프레임 한솔 선수가 책임지겠습니다. 아, 여기서 십 번을 남깁니다.
한솔 선수가 퍼펙트 코리아 팀의 단체전 마지막 프레임은 꼭 한솔 선수가 책임을 지게끔 언니들이 어, 밀어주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뭐 스트라이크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어, 여유 있게 커버하고 마지막을 스트라이크로 장식해서 단 개인전 티비 파이널에 올라가지 못한 한을 스트라이크로 좀 풀어야지 않나 <laughs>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남자 대회의 경우에는 아홉 명의 매번 다른 우승자가 나왔기 때문에 엠브이피가 저희가 좀 오리무중인데요. 여자 같은 경우에는 한솔 선수가 올해 우승 두 번에 준우승 한 번, 굉장히 유력하죠.
이게 굉장히 유력하죠.
네.
지금 상황으로 지속이 된다면 엠브이피는 한솔 선수가 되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해봅니다.
음. 네. 참 데뷔 이후에 무너지지 않고 항상 상위권을 지키고 있는 한솔 선수입니다.
부상이 있었습니다만 부상을 잘 극복하고 그 후에 어, 지금 좋은 성적을 내고 있어요.
그렇죠. 이제 마지막 투구. 마지막 마무리 좋습니다.
<laughs> 아, 한솔 선수 이번에는 단체전에 올인하겠습니다 아, 하고 얘기를 했는데 아, 그 얘기대로 마지막 스트라이크로 멋있게 장식을 하네요.
아, 리액션 제대로 보여주는데요. 네. <laughs> 네.
참 이쁘죠?
네.
자세도 이쁘고 볼 가는 모양도 굉장히 이쁘게 가요.
음. 로드필드는 최현숙 선수가 마지막 뒷문을 책임지겠고요.
예선전에서도 최현숙 선수의 분발로 로드필드 팀을 단체전으로 끌어올렸거든요. 아, 단체전 베이커 포맷 방식에서는 혼자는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런 <laughs> 경기 방식이기 때문에 최현숙 선수가 스트라이크로 선전을 했습니다마는 다른 선수들의 저조한 그런 성적으로 어, 퍼펙트 코리아 팀에게 단체전 우승을 내주네요.
음. 네. 결국 초반에 있었던 두 번의 오픈 프레임이 아주 결정적이었고요. 아, 여기서 스플릿.
최현숙 선수가 경기 전에 서로 신경전을 빌 때 왕자 자리를 에, 결코 내줄 수가 없다 하는 포부를 내비쳤었는데 에, 지금 퍼펙트 코리아 팀이 지난번에 구미대에 이어서 로드티, 로드필드 팀을 상대로 정확하게 확실하게 설욕전을 하는 그런 단체전 경기로 마무리가 됩니다.
음. 네. 네, 두 팀은 전적 이제 나란히 일 승 일 패씩이 되겠고, 퍼펙트 코리아는 올 시즌 다섯 번째 팀 결승이었는데 아, 삼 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패 뒤에 지금 삼 연승을 하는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퍼펙트 코리아 팀이에요.
네, 앞으로 여자 단체전에서는 퍼펙트 코리아 정말 무시무시한 팀으로 거듭날 것 같은데요.
최강자로 벌써 올라와 있고요.
네.
앞으로도 계속 기대가 되는 퍼펙트 코리아 팀의 팀 구성입니다.
네, 선수들이 자신의 역할을 각자 너무나도 잘해주고 있고 언니들이 또 한솔 선수를 굉장히 잘 이끌어주고 있죠.
그렇죠. 가족적인 분위기, 또 한솔 선수가 어, 볼링을 잘 칠 수 있도록 어, 마음적인 그런 상황, 상황을 잘 만들어주는 박희복 선수와 김령희 선수죠.
네, 네, 이렇게 여자 단체전 퍼펙트 코리아가 로드필드를 제압하고 우승컵을 가져.